스포츠의 뜨거운 열기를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합니다. 스포츠톡톡 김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최현준입니다.
네, 오늘도 뜨거운 스포츠, 뭐 진짜 열불나는, 또 때로는 신나고 때로는 또 속 터지는 <laughs> 이런 스포츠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또 스포츠의 매력이죠.
그게 스포츠의 매력이죠.
네, 그 뜨거운 스포츠 이야기들. 40년 안경장인과 완벽한 이중언어 안과 의사가 여러분의 눈 건강을 살펴드립니다. 이태리 아이케어 협찬으로 오늘도 스포츠톡톡 아주 뜨겁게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뜨거운 이야기.
네.
네, 축구 평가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이저리그 야구도 한 막판에 3주 남았어요.
막판이죠, 이제. 네.
근데 아주 뭐 치열해가지고 뜨거운 얘기들 정말 다른 때보다도 더 뜨거운 얘기들 나눌 것 같은데, 우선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미국에서의 평가전, 미국과 멕시코 두 팀 다 개최국이고, 그리고 한국과 비교했을 때 한국이 피파 랭킹 한 23위, 그리고 미국과 멕시코가 15위, 13위니까, 그리고 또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월드컵 토너먼트 단골 진출팀이잖아요.
네.
한국이 열세에 있는 항상 팀이고, 네. 그러다 보니까 아주 좋은 평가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성적도 기대 이상, 그리고 평가전 내용도 아주 좋은 평가전이 맞았습니다. 두 경기 좀 이야기를 해보죠.
일단 너무 재밌었어요.
우선 경기 자체가 너무 이게 그냥 일반 평가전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수준 높은 평가전을 보여줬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그냥 이게 평가전 하면 말씀하신 대로 조금 약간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지 않는 이런 모습도 있는데 아니에요.
네.
이번 두 경기는 일단 경기 내용 면에서도 좋았고
네.
경기력도 그동안 봐왔던 뭐 아시안컵이나 월드컵 예선에서 한국 대표팀이 보여줬던 이런 경기보다 좀 진일보한 모습이 있었고 결과도 1승 1무.
네, 네.
사실 저는 지난주에 1무 1패 얘기했는데 네, 뭐 이런 거는 진짜 기분 좋게 예상이 틀려서 전 이런 건 좋아요.
1무 1패. 아, 제가 이겼습니다. 제 1승 1무. 네. <laughs> 네, 네, 네. 네.
근데 일단 경기 내용이 너무 좋았고
네.
축구가 정말 그래 이렇게 해야 재밌지. 그 양팀 선수들이 다 최선을 다했고요.
네.
특히 이제 좋았던 거는 일단 미국전에서 이긴 거예요.
네.
클린시트를 한 거예요. 2대 0으로 하면서 특히나 원정에서 이긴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죠.
이거는 의미가 있어요.
그럼요.
이게 선수들이나 코칭 스태프들한테 이 승리가 모든 피로를 다 이길 수 있는 최고는 승리거든요.
네.
근데 쉽지 않은 경기 예상했잖아요.
그렇죠. 네.
더군다나 원정인 거고 개최국하고 하고. 근데 경기력 면에서도 뭐 포체티노 감독은 우리가 졌지만 그래도 경기 내용은 우리가 좋았다는데 진짜 에이 아니에요.
<laughs> 아니죠. 네. 그냥 사실 후반전은 여러 가지 실험들을 하면서 좀 어느 정도 그랬다고 치고 전반전 봤을 때는 그냥 압도적이었거든요, 사실.
한국이 훨씬 잘했어요.
네.
그리고 결정력에서도 야, 이 손흥민을 가지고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힘인지 좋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네.
그리고 일단은 이겼다는 거에서 너무 좋았어요.
네. 네.
이거 굉장히 또 실점을 안 했다는 거.
그렇죠.
미국전에서는 사실 김민재를 축으로 해가지고 이제 쓰리백을 한 번 더 실험을 했는데 이한범, 김주성이 의외로 잘했어요.
네네.
특히 이한범이 이 미트윌란에서 사실 주전이 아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조금 감각이 떨어지지 않을까 했는데 아 진짜 열심히 뛰더라고요. 김민재는 사실 별 의심을 안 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김민재는 김민재고 특히 잘했어요.
네. 네.
김민재가 정말 이 조율을 잘하고 조현우와도 이 수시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 그리고 조현우는 와 이 국제대회에서 조현우는 진짜 너무 잘하죠.
아니 그러니까 조현우에 대한 장단점이 있습니다만 확실히 그 순간적인 선방 능력은 <laughs> 네.
특히 이 골 area, 이 박스 안에서의 선방 능력은 역대급인 것 같아요, 진짜.
그러게요. 네, 진짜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네.
야, 이거는 먹었다 했는데 그걸 막아내고.
맞고 또 맞고.
네.
네.
일단 수비진에서 실점을 안 했다는 거에 굉장한 저는 큰 점수를 주고 싶고, 역시나 미국전에서는 그리고 사실 좀 이강인 선수가 너무 팀에서 지금 후보로 밀려서 PSG에서 경기 출장 시간이 적어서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사실은 부상 여파 등으로 해서 폼은 좀 떨어져 있는 상황이었어요.
있었죠. 근데도 한국 대표팀에서 이강인 없이는 진짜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제 한 방, 그러니까 폼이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방씩 나오는 게 그렇죠.
네. 키패스가 있어요.
역시 이강인이구나 그런 게 있었죠.
그리고 손흥민도 야, 그 상황에서 야, 이런 골을 넣어주는 게 그 손흥민이 좋아하는 그거 그냥 돌파해가지고 딱 그 좋아하는 건데 역시 해결을 이 피니시 능력은 정말 세계적인 월클이 맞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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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시차 없는 손흥민의 국가대표 경기는 진짜 아무도 막을 수가 없구나 뭐 그런 얘기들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미국전은 정말 기대 이상 그리고 굉장한 선수단 전체에 큰 자신감을 줄 수 있는 경기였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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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볼 때 미국이 절대 쉬운 상대는 아닙니다. 물론 이제는 미국전은 좀 한국이 잘할 수도 있겠다고 생각한 거는 현재 미국 팀의 상태가 이번에 뭐 선수 선발에서 포체티노 감독이 계속 말을 듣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에도 사실은 뭐 맥킨이라든지 페피라든지 뭐 아담스 같은 선수들을 뽑지 않았고 뭐 이제 그런 부분에서 아직도 미국은 실험 중이다라는 그런 좀 비판도 있어요.
자, 그런데요.
네.
그런 팀도 거의 비슷한 멤버지만 미국 대표팀이 일본한테는 2대 0으로 이겼어요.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 팀이 그렇다고 미국의 2군 팀도 또 아닌 거예요.
예. 아니, 잘했어요.
포체티노가 최선을 다해서 뽑은 선수들인 거예요. 네.
잘했어요.
네.
저 일본전도 전 유심히 봤는데, 야, 여기서도 일본한테도 좀 이렇게 완패를 한다 그러면 정말 이거는 문제가 있을 건데, 아, 잘하더라고요.
네. 포체티노 94일생이죠. 네. 일본 잡으면서.
잘했어요.
네.
일본이 상대적으로 뭐 전반에는 굉장히 좀 기용 안 됐던 선수들 하면서 근데 후반에는 아니에요.
네.
뭐 미토마라든지 에이스들 다 나왔거든요.
네네.
그런데도 미국 수비를 못 뚫었어요.
네.
그런 면에서는 한국 대표팀을 평가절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예요.
전혀 없다.
진짜 한국팀이 잘한 거예요. 그 경기는.
잘한 거다.
네.
네, 네. 어쨌든 뭐 이후에 이제 미국 쪽 반응을 보니까 완전히 한국 경기 끝난 다음에는 완패. 이거 진짜 주최국인데 망했다. 뭐 그런 분위기가 너무나 <laughs>
그렇죠. 특히나 이 에이스 대결에서 손흥민이 완전히 이겼잖아요.
네. 완전. 그러니까 이제 풀리식도 물론 미국 입장에서는 풀리식 같은 선수 대스타로 성장할 줄 알았는데 그거보다는 성장이 좀 잘하지는, 네, 좀 애매해요 지금. 네.
첼시에서 뭐 확고한 주전이라고 할 수는 없었지만은 저는 첼시에서 모습 되게 좋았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또 미국 대표팀에서는 확실히 뭐 가장 활발하긴 했지만 결정적인 장면을 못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네.
지금 사실 근데 AC 밀란에서는 저는 확고한 주전이라고 보거든요.
네, 네, 네.
풀리식이.
네.
폼이 나쁘지 않았는데 풀리식이 못했다기보다는 사실 한국 수비가 너무 잘했어요.
네. 그리고 또 미국의 전체적인 팀 전술이 아직 부족한 것도 있었고, 네.
이날은. 그런 것도 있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미국전에서는 3백도 가동이 잘 됐고, 그리고 한국 팀이 수비도 또 공격도 손흥민, 이재성 뭐 그 이어지는 뭐 콤비는 진짜 뭐 대단하더라고요. 이재성이 그 부상으로 빠지기 전까지.
그리고 이날 우리도 얘기했지만 데뷔전을 치른 선수가 있었잖아요.
네네. 후반전에.
옌스 카스트롭.
네. 네.
잘하던데요.
그러게요.
기대했던 것보다 저는 더 좋았어요.
후반전에는 사실 한국이 선수들이 좀 빠지면서 밀리는 양상이었는데, 네.
그거를 맞아요. 그러니까 미국 측에서는 후반에 올인을 했고 상대적으로 한국이 조금 수비적으로 했던 것도 있어요.
네.
근데 그것도 좋은 평가 실험이었다고 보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네.
지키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네.
그 역할을 옌스 선수가 잘했어요.
그러게요.
그럼에도 이제 확실히 유럽에서 잘하고 뛰었던 선수라서인지 기본적으로 볼 다루는 저는 약간 좀 투박하지 않나?
음.
그동안 이제 뉘른베르크에서 뛰었을 때 모습이 조금 투박하지만 좀 밀어붙이는 약간 좀 황소스타 이런 걸로만 제가 인식이 있었다가 발재간도 있어요.
음. 네네. 볼 다루는 능력, 컨트롤 능력이 있더라고요.
있어요.
그러니까 다만 이제 패스의 정교함이 있는 선수는 아니지만 활동량과 볼 컨트롤 능력이 상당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옌스 카스트롭 선수가 아직 기존 우리 대표 선수들하고 호흡 면에서는 조금 시간적으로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번 기회로 해가지고 이제 브라질 더 강팀하고 붙잖아요.
네네. 뽑힐 것 같죠?
이런, 네, 예.
계속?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시간적으로 이제 몇 개월 동안 더 다듬고 하면은 굉장히 좋은 자원으로 한국 미드필더진에 분명히 이거는 플러스 요인이다.
네. 네.
저는 옌스 선수 플레이 스타일도 기존 한국 선수들과는 조금 다르지만 꼭 전술적으로도 필요한 선수라는 거를 홍명보 감독 굉장히 각인을 시킨 것 같아요.
네. 그러게요.
네.
네. 그래서 뭐 멕시코전에서는 선발로 나오기도 했고, 네.
아, 그리고 체력도 너무 좋고. 네.
그리고 브라질 파라과이 평가전도 소집이 될 것으로 보이고, 제 생각에는 월드컵에서도 한 자리를 할 수 있는 충분한 자질을 보여줬어요.
왜 안 쓰겠어요, 이런 선수.
어쨌든 미국전 2대 0으로 뭐 전반전 경기만 봤을 때는 그냥 압도를 하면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고, 멕시코 경기는 경기 자체가 그냥 어느 팬이 봐도 너무 재밌는 경기였어요.
야, 저는 최근 뭐 한국뿐이 아니라 다른 국제 경기 봐도 야, 이렇게 재밌는 경기는 진짜 이거는.
네. 평가전이 또 이렇게 재밌기 쉽지가 않습니다. <laughs>
자, 경기 끝나고요. 아가레 감독, 멕시코 감독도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 했거든요.
네. 네네.
한국과의 경기가 우리로서도 너무 좋은 경기였다. 그리고 베스트 전력으로 최고의 노력을 했고 최선을 다했다.
음. 네네.
감독인 나, 그리고 선수들도 정말 최선을 다했다.
네.
그 말이 딱 맞아요.
음.
한국, 멕시코 모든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서 뛰는 게 보였고요.
그러게요. 네.
그리고 이제 네 골이 나왔잖아요. 총.
그렇죠. 네.
이 네 골들이 다 퀄리티가 너무 좋았습니다.
아, 너무 멋있었죠. 네.
손흥민 골도요. 이게 사실 쉬운 골이 아니에요.
네.
이게 각도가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공격수로서 이 기본이에요.
그 찰 곳도 많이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코칭 스태프가 공격수들한테 가르칠 때 그 지도할 때 그리고 주문할 때 각도가 없을 때는 최대한 골키퍼 정면으로 무조건 세게 차라거든요.
네. 네. 음. 네.
그대로 했어요.
그러게요.
골키퍼 머리 위로 <laughs> 대포가 날아드는데 그 공간에 그렇게 완벽하게, 더구나 이게 약간 발리였잖아요.
발리, 그렇죠. 네.
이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
해프 발리인데 골키퍼가 그냥 좌절해서 쓰러지더라고요. 네.
손흥민의 최대 강점이 하나가 또 그거잖아요.
네.
양발이 주발 개념이 없어요.
네.
다 주발이에요.
네네.
양발을 다 쓴다는 거예요. 근데 왼발에 걸렸는데 너무 잘했죠.
음.
또 오현규 선수 골도 사실 오현규 선수가 기회를 좀 놓친 것도 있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제가 지난주에도 말했지만 이 선수 눈빛이 전 너무 좋거든요.
음.
간절함이.
네.
그 패스를 또 이강인이 그 이강인과 오현규 그 장점이 다 나왔어요.
그러게요.
이강인은 그 번뜩이는 이 키 패스가
그러니까 이강인이 멕시코전에서도 선발로 나왔지만 사실 그렇게 폼이 좋은 모습은 아니었는데 킬패스가 여전히 나오는 거, 이강인만 할 수 있는, 그렇죠?
맞아요. 그 패스가 정확해요. 또 오현규가 오프사이드 트랩 그 안 빠지려고 한 발 물러서다가 순간적으로 딱 튀어나오는 그 스피드도 너무 좋았고 마무리도 야 골대 거기 딱 맞추면서 구석 골키퍼가 손을 못 쓰는 거예요.
네. 네. 네.
그건.
그러게요. 수비수 사이로 해가지고, 네.
정말 잘 찼죠. 그다음에 멕시코도 첫 번째 골, 이 라울 히메네스.
야, 그 크로스도 기가 막혔고 확실히 키가 크니까 히메네스. 네. 뭐, 네.
지금 풀럼에서도 확고한 주전이잖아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클래스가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헤더가 그 상황에서는 사실 김민재가 앞에서 뛰고 이한범 뒤에 있고 하면서 이 제대로 이마로 내려 찍을 수 있는 헤더가 아니거든요.
네. 아니었죠. 네.
근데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헤더를 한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김승규가 사실은 앞 뒤에 물러 있을 수가 없는 위치거든요.
네, 네.
야, 그 궤적이며 너무 완벽했고
골키퍼 키를 싹 넘기는 그 헤더 진짜 와.
너무 잘했고 그건 김승규가 못한 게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다음에 아쉬운 거는 추가 시간에 결국은 한 골을 먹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2대 2로 비기고 끝났죠.
그래서 김민재 선수는 그런 인터뷰를 했어요.
음.
정말 멕시코 같은 좋은 팀, 강팀을 상대로 거의 다 이겼는데 막판에 실점한 거라서 비겼지만 약간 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아쉽다는 했어요.
네, 네.
그 정도로 선수들이 최선을 다한 건데 이 히메네스 선수가 그 골은 그 상황에서 저는 일단 멕시코가 마지막 역습에서 처음에 그 퍼스트 터치를 한 그 선수 밀어주는 그 패스도 너무 좋았고 히메네스 선수가 야 왼발로 어떻게 이렇게 구석에 정확하게 차죠?
네. 잘 찼습니다. 네.
감아차는 게 이게 기가 막힌 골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두 선수가 사실은 또 멕시코 대표팀에서는 전설 같은 선수들이잖아요.
핵심이죠. 네, 네.
네. 그러니까 두 선수가 또 해결해주는 모습 참 재밌었는데 멕시코는 또 미국과 달랐던 게 미국은 선수 선발이나 전술에서 비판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었지만 멕시코는 최정예가 다 모인 상황이었고, 네.
제가 지난주에 말했죠. 조직력이 멕시코는 지금 최정점이에요.
그렇죠.
골드컵 우승하면서.
우승했고, 네.
근데
그리고 또 일본전에서 앞서서 비겼기 때문에 한국전을 꼭 이기고 싶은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네.
멕시코도. 네.
그래서 최선을 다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멕시코 경기는 마지막에서 실점해서 이길 수 있는 경기를 놓친 건 아쉬웠지만 그 아쉬움보다 와, 한국팀 대표팀의 전력이 결코 약하지가 않구나.
네. 네. 그래서 저는 약간 그 멕시코 경기 끝난 다음에 저는 멕시코 쪽 반응을 좀 봤는데 흥미로웠던 게 뭐냐면요.
네.
사실 멕시코 입장에서는 13위 팀이잖아요. 멕시코.
네.
여기는 그냥 월드컵 나가면 항상 토너먼트 가는 단골팀이에요. 강팀입니다. 솔직히 멕시코. 근데 한국도 계속 열세였고 지금 3경기 연속 패배 중이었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네, 그런 상황 속에서 그 멕시코 쪽 중계진 반응이 멕시코 잘 싸웠다.
무승부도 없었어요.
그런 반응이더라고요. 2대2 만족한다라는 반응이더라고요. 그 굉장히 이야, 한국 팀이 이 정도 성장을 했구나.
사실 전반 초반에는 확실히 밀렸어요.
밀렸죠.
이 압박 강도가 미국전하고 달랐어요.
네. 네. 네.
멕시코의 압박이나 조직지.
어우, 무시무시하더라고요. 네.
야, 그래서 야, 이거 잘 버텨야 하는데 하면서 이제 전반에 골을 먹었는데 후반에 근데 전반 중반 지나면서부터 선수들이 조금 우리가 너무 밀리는 건 아니다 하는 자신감이 붙었고 후반전에 이제 손흥민이 들어오면서 손흥민 골이 그래서 중요했던 거예요.
네네. 네. 들어오면서 네. 네.
0대 1로 끌려가다가 2대 0 되면 사실 이게 힘이 빠지는데 야, 그거를 해결을 해주면서 1대 1 가니까 선수들이 자신감이 확 올라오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런 면에서 이제 에이스에 이 손흥민이라는 확실한 에이스가 있다는 게, 아, 맞습니다.
네. 손흥민 보유국의 힘인 거죠. 네. 저는 이제 홍명보 감독도 사실은 뭐 이게 어떤 사람들은 이제 홍명보가 전술이 아니라 선수들의 능력이다라고도 얘기하는데 저는 홍명보 감독의 테스트 좋았다고 전체적으로 보거든요. 평가전이었기 때문에 실제 토너먼트가 아니고 미국전에서 초반에 미국을 압도하는 모습, 그다음에 2대 0으로 앞선 다음에 후반에는 뭐 어쨌든 간에 밀리긴 했습니다만 그것도 저는 약간의 의도도 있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제 그런 식으로 이렇게 또 빼면서 실험도 해보고 저는 멕시코전 선발은 어쩔 수 없었지만 이재성 빠지고 황인범 빠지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은 좀 이렇게 경기를 풀어줄 만한 선수가 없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런데 약간 폼이 안 좋은 이강인을 쓰고 오현규를 놓고 손흥민도 뺀 상황에서 멕시코 전반을 시작했다는 거. 그 다음에 후반전에 손흥민을 오현규 둔 상태에서 윙으로 넣으면서 반전을 시도했다는 거. 또 후반전에 3백에서는 약간 4백 거의 비슷하게 바꾸면서 전술 변화를 줬다는 거. 그런 게 또 성공을 했다는 거. 그런 부분에서 네.
사실 그동안 뭐 저는 사실 홍명보 감독한테 그렇게 좋은 점수를 주는 제가 말을 하지는 않았었잖아요.
네네.
근데 이번 두 번 평가전에서는 잘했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네. 잘했어요.
왜냐하면 감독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물론 전술도 중요하지만 선수를 그 상황에 맞게 쓰는 것도 정말 중요한 감독의 역할인데 최고의 조건이 아니었죠.
네. 중요하죠. 네.
황인범이 일단 빠진 부동의 주전인 황인범이 나올 수 없었던 거.
네. 네.
그리고 멕시코전에서는 이재성 선수도 이제 부상 이슈로 못 나왔던 그 상황에서 여러 실험들을 했다는 거.
이재성도 못 나오고. 네.
그다음에 그것들이 굉장히 좋은 결과 나온.
네.
그리고 멕시코전 후반전에서 손흥민을 투입하면서 오현규와 같이 한번 이 실험을 했다는 것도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봐요.
맞아요. 네, 네. 그러게요. 네.
네.
여러 가지로 의도하고 목적했던 바를 이룬, 기대 이상으로 이룬 평가전이 아니었나.
네. 결코 만만한 팀들이 아니에요.
아유, 아니죠.
뭐 유럽 팀이 아니라서 유럽 진짜 센 팀하고 붙어야 된다.
네.
아니요. 근데 어느 유럽 국가들도 미국하고 멕시코한테 그렇게 압도적인 경기할 수가 없어요.
네. 그럼요. 캐나다는 유럽 원정 이기고 왔습니다. 네. 그러니 네.
근데 이게 이 세계 축구가 지금 아시아, 동남아시아 국가들도 이제 폼이 올라오고 성적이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면 유럽 국가들 입장에서는 하향 평준화 얘기도 하지만 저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이제 상향 평준화가 어느 정도 되는.
그러니까 이제 한국이 한번 생각을 해볼 게 오히려 한국의 월드컵 역사를 보면은요. 그 지난 7년 전에 월드컵 때도 우리가 독일을 잡았지만 오히려 <laughs> 멕시코한테 지면서 떨어진 거거든요.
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유럽 팀한테 은근히 선전할 때가 있어요. 근데 항상 남미 팀, 중남미 팀한테 고전할 때가 많습니다.
아프리카 팀.
네, 아프리카 팀 그렇고 우루과이한테 우리가 패배했던 16강 경기도 기억하시죠?
그러니까 남미 팀이 결코 만만한 팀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히려 미국, 멕시코 같은 팀을 잡으면은 월드컵 성공 가능성이 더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좋은 평가전이라고 보고 하나 이제 고민이 되는 게 뭐 여러 가지 뭐 선수들이 잘한 부분도 있고 부족한 부분도 많이 있었겠지만 역시나 저희가 경기 전에 프리뷰를 하면서 얘기했던 박용우 선수 네, 딜레마가 다시 한번 드러났다는 거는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수비형 미드필더. 네. 아, 맞아요. 지금 이게 이 박용우 선수는 분명히 장점이 있어요.
좋은 선수죠. 네.
피지컬 좋고 수비 가담 좋고 압박 그리고 활동량이 많다는 거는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상당히 좋은 이 툴을 가지고 있는 건데 한계가 있어요.
네. 네.
확실히 이제 공격 전환할 때 이 속도, 그다음에 전방에 수비형 미드필더가 수비만 해서는 현대 축구에서 안 되거든요.
네.
이 패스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전방에 찔러주는 패스 퀄리티가 황인범이나 이재성에 비해서 확실히 떨어집니다.
떨어지죠.
많이 떨어집니다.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제가 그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비판을 더 받다 보니까 실수가 많아지고 소극적이 되는 건지 이번에 좀 두 경기는 좀 박용우 선수가 안쓰러운 마음까지 드는 게 위축돼 보이더라고요.
실수가, 결정적인 실수가 꼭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홍명보 감독 스타일상 굉장히 선호하는 선수가 맞거든요.
네. 또 피지컬도 좀 있고 수비형 미드를 책임져주는 네, 네.
네. 활동량 많고 이런 걸 좋아하는 감독인데 홍 감독이. 근데 이 박용우 선수가 연속해서 국제 경기에서 이런 정말 나와서는 안 될 실수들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자신감이 완전히 떨어진 느낌이 들어요.
네. 떨어져 있어요. 네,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자, 그럼 이렇게 폼이 떨어지고 특히나 자신감이 떨어진 선수를 계속 기용한다? 저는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참 저는 또 한편으로 박용우 선수가 좋은 선수거든요. 지금 사우디리그 알라인에서 완전 그냥 한마디로 닭주전입니다. 네.
사우디에서 그렇죠.
네, 그리고 알라인이라는 팀은 사우디의 명문팀 몇 팀 꼽으면 한 팀에 들어가는 팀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박용우 선수는 좋은 선수예요. 좋은 선수가 맞고, 근데 국대만 오면은 뭔가 이렇게 흔들리는 모습 자꾸 보이는데 그게 어떤 뭐 심리적인 요인이 있는 건지 실력이 부족한 건지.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러면 자신감도 떨어져 있고 박용우를 빼고 그러면 어떻게 구성할 것이냐, 미들을 특히 이제 볼란치 부분을 어떻게 구성할 것이냐고 생각했을 때 저는 지금 국대에 박용우를 대체할 선수가 없다는 게 또 문제인 것 같거든요. 누구를 넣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 선수가 없어요, 저는.
자, 지금 이제 물론 이강인은 저는 분명히 나올 거로 보고
네, 거기는 이제 사실은 근데 거의 공격수로 봐야 되죠, 이강인. 네.
수비 측면에서는 이강인보다는 박용우가 훨씬 낫죠.
그럼요. 네.
근데 그러면은
그 황인범도 그렇고요, 사실. 네.
백승호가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로 자원이 있는데 백승호도 공격적인 성향이 좀 더 강하죠.
네, 요즘에 많이 뛰고 있죠. 원래는 공격형 미드필더였는데 이제 네, 이 수비로 이제 요즘에 조금 내려오는 상황이에요, 백승호도.
네. 대표팀 와서는 수비로 나오죠.
그러니까 전형적인 수비형 미드필더 역할을 하는 선수는 아닙니다.
근데 백승호의 장점은 박용우보다는 창의적이에요.
창의적이죠. 아, 패스, 그리고 그 약간 중거리 패스 같은 게 아주 기가 막히게 들어가죠.
그리고 패스질이 창의적이에요. 네. 그리고 중거리 슛 능력, 지금 말하는 중거리 슛 능력도 박용우보다는 낫습니다.
네. 수비력도 있죠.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차라리 박용우보다는 백승호를 수비형 미드필더로 키워보는 게 낫겠다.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심리적으로 위축된 상태인데 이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근데 딜레마가 있는 게 박용우 선수 같은 피지컬 좋은 선수를 유럽이나 이 강팀들을 상대로 안 쓰기도 사실은 애매해요.
그러니까요. 네.
그것 때문에 이게 딜레마일 텐데.
그러니까 한국 입장에서 어떻게 그 특히 볼란치 위치에서 공격력이 조금 더 장점인 수비형 미드필더를 쓰겠습니까? 그거 좀 저는 제 강팀들을 맞붙을 때 옌스 같은 선수도 이번에 발견을 했지만 전형적인 수비형 미들이라기보다는 그 선수도 box to box 뛰는 선수니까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전형적인 수비형 미드필더가.
그래서 얘는 이제 뭐 정우영 같은 큰 정우영, 예.
<laughs> 옛날에 정우영 선수도 욕을 많이 먹었지만 <laughs> 그 뭐 생각이 날 정도로 지금은 이제 사실 주전 뛰기는 좀 힘들죠.
예.
네.
지금 이제 작은 정우영이 그런 면에서는 또 사실 작은 정우영도 이 패스질이 굉장히 좋은 선수거든요.
네. 네, 네. 좋죠. 네. 작은 정우영 선수도 근데 피지컬이 또 탄탄하게 좋은 선수는 또 아니니까 이제 이런 딜레마가 있지 않나.
그러니까 홍명보 감독 입장에서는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이제 막 좀 파이터, 이렇게 부딪혀주고 몸싸움 해줄 선수가 필요한데 그러면서 박용우를 계속 쓰는 것 같은데 저는 너무 위험성이 크다.
네. 네. 너무 열정이다.
왜냐하면 이 선수가 지금 너무나 결정적인 실수들을 하기 때문에 이게 하루 이틀에 이 해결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저라면은 전반전에 뛰고 후반전에는 박용우가 있는 수비형 미드필더를 후반전에 본다? 상당히 위험할 것 같아요.
불안할 것 같다.
불안.
네. 아, 이거 참 딜레마입니다. 이게 홍명보 감독이 이 문제를 좀 <laughs> 어떻게 풀어갈지. 그 다음에 사실 3백 얘기도 조금만 해보자면은 절반의 성공이었다고 보거든요. 네, 어느 정도 성공은 했지만 제가 볼 때는 약간 3백을 가동하기 위한 우선 그 박용우 선수 포함해서 수비형 미들이라든지 그다음에 특히나 윙백이 애매합니다.
이태석, 설영우가 네.
지금 아직은 3백을 다 쓰기에는.
저도 미국전에서 나오는 거 보고는 아, 설영우, 이태석 조합 쓰는가 했더니 또 멕시코전에서는 김문환 먼저 나왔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김문환 선수가 잘했어요.
네네.
결정적인 크로스도 올려주고. 그래서 저는 이번 평가전이 좋았던 게 이게 선수단 내에서 정말 확실한 주전이다라고 할 선수가 뭐 김민재 정도, 그다음에 손흥민 이렇게 빼면은 사실 미드필더 수비진에서도 아직도 이게 저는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올 특히 연말에는 분명히 이제 베스트 11이 돼 있겠지만 지금은 이렇게 경쟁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한번 그냥 뭐 3백이든 4백이든 뭐 윙백을 어떻게 쓰든 이렇게 저렇게 실험해보는 것도 뭐 충분히 뭐 괜찮은 상황이지 않나.
네, 네,
네. 그래요. 뭐 이제 부족한 것들은 많이 있습니다만, 네. 그래도 또 긍정적인 부분을 많이 본 그런 평가전이지 않, 어쨌든 재미있는 평가전이지 않았나. 네.
네, 네.
다음 달에 이제 한국에서 열리는 브라질과 파라과이 평가전.
파라과이.
중요한 것이 한국의 이제 남은 경기들을 바탕으로 2포트, 조추첨에서 2포트에 들어가냐 마냐. 그거 약간 애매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뭐 경기 평가전 내용뿐만 아니라 결과도 좀 한국 입장에서는 2포트 들어가기 위해서는 잡아야 되는 <laughs> 그런 경기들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좀 왜냐하면 지금 에콰도르가 아르헨티나를 잡으면서 에콰도르가 막 쫓아오고 있거든요, 지금.
아, 그러니까. 네, 네, 네.
근데 캐나다가 한국보다 순위가 낮은데 개최국이기 때문에 한국은 23위를 지켜야 돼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아슬아슬합니다. 네, 그래서 다음 달에 한국에서 열리는 브라질 그 파라과이전 평가전 딱 재밌지 않을까.
사실 브라질 평가전 결과에 따라서는 순위가 바뀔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네. 네네.
근데 일단 이번에 미국을 이기고 멕시코랑 비겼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상당히 이번 평가전은 의미가 있다.
도움이 됐죠. 그렇죠. FIFA 랭킹 포인트 면에서도 그렇죠.
네.
네. 자, 아무튼 축구 또 다음 달 평가전 기대하면서 또 한 달을 <laughs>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이번 주말에 손흥민 선수 이제 또 다시 LAFC 돌아가서 라이벌이죠. 캘리포니아 산호제 얼스케이크하고 라이벌전 펼치는데 경기장이 손흥민 선수가 미국 온 다음에 처음으로 월드컵이 열리는 경기장에서 오늘 이번 주말에 경기를 합니다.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 샌프란시스코 49ers의 홈구장인 리바이 스테디움에서 6만 명 들어가는 경기장이에요. 지금 5만 명 티켓 다 샀답니다. 네. <laughs> 대단하죠.
열기가 대단한.
네.